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기아 K9 차량입니다. 2021년 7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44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깔끔한 색상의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44,624km입니다. 빌트인캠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